이번 시간에는 멘델의 유전 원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멘델은 오스트리아의 성직자로 완두를 연구 재료로 하여 유전 법칙을 발견하신 분인데 당시에는 인정받지 못하셨지만 오늘날에는 유전학의 기초가 된다. 이번 강의에서 이 멘델의 유전 법칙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자. 먼저 유전 용어에 대해 정리를 해본다면 부모의 형질이 자녀에게 전달되는 현상을 유전이라고 한다. 이때 형질이라 함은 키, 몸무게 또는 콩의 모양, 콩의 색깔과 같은 생물이 지니고 있는 여러 가지 특성을 형질이라고 하고, 같은 종류의 형질 중 명확하게 대비되는 형질을 대립형질이라고 한다. 예를 들면 키가 큰 것과 작은 것 또는 완두씨 모양이 둥근 것과 주름진 것들이 대립형질의 대표적 예이다. 이 대립형질을 결정하는 대립 유전자는 상동염색체의 같은 위치에 존재하고 있다. 그리고 유전자 구성에 따라 겉으로 드러나는 형질을 표현형이라고 하고, 잡종일 때에서 나타나는 형질이 우성이고 나타나지 않는 형질을 열성이라고 한다. 그리고 유전자 구성을 알파벳 기호로 나타낸 것을 유전자형이라고 하는데, 유전자형을 나타낼 때 우성은 대문자를 사용하고 열성은 소문자를 사용하기로 약속을 했다. 그리고 한 형질을 나타내는 유전자의 구성이 같은 개체를 순종이라고 하고, 한 형질을 나타내는 유전자의 구성이 다른 개체는 잡종이라고 한다. 그리고 수술의 꽃가루가 같은 그루의 꽃에 있는 암술에 붙는 현상을 자가수분이라 하고, 거기에 반해 수술의 꽃가루가 다른 그루의 꽃에 있는 암술에 붙는 현상을 타가수분이라 한다. 이렇게 유전 용어에 대해 정리를 해보았고, 멘델은 유전학을 연구하실 때에 완두를 사용했는데, 완두가 유전 연구 재료로 적합한 이유에 대해 알아본다면, 완두는 한 세대가 짧아 단시간 내에 여러 세대를 관찰 가능하고 대립형질이 뚜렷하며 자손수가 많아서 통계 처리하기 좋고 재배가 쉽고 인위적 교배 실험이 가능하며 자가수분과 타가수분 조절이 쉬워서 멘델은 완두를 유전 재료로 사용하게 된다.
멘델이 유전 연구에 활용한 완두의 대립형질에는 표와 같은 예가 있다. 이 중에서 우리는 완두 씨의 모양과 씨 색깔 위주로 유전을 설명하도록 하자. 씨 모양, 즉 콩의 모양은 둥근 게 우성이라서 유전자 기호로 둥근 모양은 large R을 쓰기로 하고 주름진 경우는 열성이므로 small r을 사용하도록 하자. 그리고 콩의 색깔은 황색이 우성이므로 황색을 large Y로 나타내기로 하고 초록색은 small y를 사용해서 나타내기로 하자. 그리고 한 형질을 결정하는 대립 유전자는 일반적으로 부모로부터 각각 한 개씩 물려받아서 두 개가 상을 이루고 있는데 이때 우성만 표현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유전자형이 주어질 때 표현형을 판단해 본다면 large R을 갖고 있는 경우는 둥근 모양이 되고 large R이 없고 small r로만 구성된 경우는 콩의 모양이 주름지게 된다. 콩의 색깔의 경우는 large Y가 있으면 노란색으로 표현이 되고 large Y가 없고 small y로만 구성된 경우는 콩의 색깔이 초록색으로 표현된다. 그리고 콩 모양과 콩 색깔의 유전자형이 같이 주어지더라도 각각의 표현형을 판단하면 된다. 그래서 large R large R에 small y small y인 경우는 콩 모양은 둥글고 콩 색깔은 초록색임을 알아야 하고 large R small r에 large Y small y는 콩 모양은 둥글고 콩 색깔은 노란색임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주어진 유전자형의 순종과 잡종 또한 판단해 보기로 하자. 순종이란 한 형질을 나타내는 유전자의 구성이 같은 개체를 순종이라 한다 했다. 그래서 표에 순종과 잡종을 구분해 적어본다면 다음과 같이 됨을 알아야 하고 여기에서 large R large R 또는 large Y large Y 같은 경우를 우성 순종이라 하고 거기에 반해 small r small r과 small y small y 같은 경우를 열성 순종이라고 한다. 유전자형을 보고 표현형을 판단할 수 있어야 하며 순종과 잡종으로 구분할 수 있어야 한다. 잘 기억을 하고 멘델의 법칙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보기로 하자. 먼저 우열의 원리에 대해 알아본다면 순종의 둥근 완두와 주름진 완두를 교배하였더니 잡종 일대에서 둥근 완두만 나타나게 되는데 그 이유를 유전자형을 통해 알아본다면 순종의 둥근 완두의 유전자형은 large R large R이고 주름진 완두의 경우는 유전자형이 small r small r이 된다.
이 둘을 교배하게 되면 각각 감수 분열을 통해 생식세포를 만들게 되고, 감수 분열의 경우는 대립 유전자가 분리되므로 생식세포의 경우는 대립 유전자 중 한 가지만을 가지게 된다. 그래서 둥근 완두가 만든 생식세포의 경우는 large R의 유전자를 가지게 되고, 주름진 완두의 생식세포는 small r을 가지게 되고, 이 둘이 수정하게 되므로 잡종 1대의 경우는 유전자형이 large R small r이 되고 표현형은 모두 둥글 수밖에 없다. 그래서 순종의 둥근 완두와 주름진 완두를 교배하여 잡종 1대에 1000개의 자손을 얻었다면 모두 표현형이 둥글게 된다. 잡종 1대에서 우성 형질만 표현되는 것을 우열의 원리라 하고, 이어서 분리의 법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분리의 법칙이라 함은 생식세포를 만드는 과정에서 한 쌍의 대립 유전자가 분리되어 서로 다른 생식세포로 들어가는 현상을 분리의 법칙이라 하고, 이 분리의 법칙에 의해 잡종 1대를 자가수분하여 얻은 잡종 2대에서 우성과 열성이 일정한 비율로 나타나게 된다. 옆에 그림을 통해 설명을 해본다면 순종의 둥근 완두와 주름진 완두를 교배하여 얻은 잡종 1대의 경우는 모두 콩 모양은 둥근 모양이고 유전자형은 large R small r인 상태인데, 이 둘을 교배하게 되면 각각 감수 분열을 통해 large R을 가지거나 small r을 가진 생식세포를 만들게 된다. 그리고 이 생식세포들이 같은 확률로 무작위 수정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자손에서는 유전자형이 large R large R이거나 또는 large R small r이거나 또는 small r small r의 경우가 나오게 되는데, 이때 각각 나올 수 있는 확률의 비는 1대 2대 1이 되게 된다. 그리고 표현형을 따져보면 large R large R의 경우와 large R small r의 경우는 모양이 둥근 모양이 되는 반면 small r small r인 경우는 콩 모양이 주름진 완두가 되어 잡종 2대에서는 둥근 완두와 주름진 완두가 3대 1 비로 표현되게 된다. 이렇게 잡종 1대를 자가수분하여 얻은 잡종 2대에서 우성과 열성이 일정한 비율로 나타나게 되는 것을 분리의 법칙이라 한다. 한 번 더 정리해서 적어본다면 잡종 1대의 생식세포는 large R을 가지거나 또는 small r을 가진 생식세포가 만들어질 수 있고, 그리고 잡종 2대의 유전자형 비는 Large R large R과 large R small r이 가능하고 그리고 small r small r이 가능한데 이 비는 1대 2대 1이라고 했다. 그리고 잡종 2대의 표현형은 둥근 완두와 주름진 완두가 모두 표현이 되는데 B는 3대 1로 나타나게 된다. 지금까지 배운 걸 문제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 순종의 노란색 완두와 순종의 초록색 완두를 교배하여 얻은 잡종 1대를 자가수분하여 잡종 2대에서 총 800개의 완두를 얻었다. 이때 물음에 대해 답을 해볼 건데, 먼저 그림을 통해 설명을 해본다면 염색체는 모양과 크기가 같은 상동염색체가 항상 쌍을 이루고 있다고 했다. 그리고 염색체에는 DNA가 들어있고 DNA에는 유전자가 존재한다. 이때 특정 유전자는 DNA의 정해진 위치에 존재하고 그리고 대립형질을 결정하는 대립 유전자는 상동염색체의 같은 위치에 있다고 했다. 그래서 콩의 색깔을 결정하는 유전자는 상동염색체의 같은 위치에 존재하게 되고, 그래서 순종의 노란색 완두는 large Y large Y의 유전자를 가지게 되고 초록색 완두의 경우는 small y small y의 유전자를 가지게 된다. 그리고 생식세포를 만들 때 감수분열을 하게 되는데 이때 상동염색체가 분리됨으로써 대립 유전자가 분리되어 생식세포를 형성하게 되므로 노란색 완두의 경우는 large Y를 가진 생식세포를 만들게 되고 초록색의 경우는 small y를 가진 생식세포를 만들 수 있다. 이 생식세포의 결합에 의해 태어나는 잡종 1대의 경우는 유전자형이 large Y small y로서 모두 노란색 완두가 된다. 그리고 잡종 1대를 자가수분한다고 하였으므로 부모의 유전자형은 large Y small y가 되고, 그리고 얘들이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의 경우 역시 감수분열을 통해 각각 large Y와 small y를 가진 생식세포를 만들게 되고, 이렇게 생식세포가 만들어진 다음 같은 확률로 무작위 수정을 통해 잡종 2대가 태어나게 된다. 그래서 잡종 2대의 유전자형은 large Y large Y 또는 large Y small y 그리고 small y small y가 가능하게 된다. 그리고 표현형의 경우는 large Y를 갖고 있는 경우는 노란색으로 표현이 되고 large Y가 없고 small y로만 이루어진 경우는 초록색으로 표현이 된다. 그리고 순종과 잡종을 따져본다면 large Y large Y의 경우는 우성 순종이 되고 large Y small y는 대립 유전자의 종류가 다르므로 잡종이 되고, Small y small y는 열성 순종이 된다. 그래서 문제를 풀어본다면 잡종 1대에 만들어지는 생식세포의 종류를 적으라고 했는데, 잡종 1대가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는 large Y를 가진 경우와 small y를 가진 경우를 만들 수 있고, 이때 이 B를 알아본다면 감수 분열을 통해서 large Y가 한 개 나오면 small y도 한 개 만들어질 수 있으므로 생식세포의 B는 1대 1이 됨을 알아야 하고, 그리고 잡종 2대에서 표현형 B를 적어본다면 노란색 완두와 초록색 완두가 3대 1로 나왔었고, 유전자형 B를 적어본다면 large Y, large Y, large Y, small y, 그리고 small y, small y가 1대 2대 1비로 나왔으며, 순종과 잡종의 경우는 1대 1이었고, 우성 대 열성의 경우는 우성이 노란색이고 열성이 초록색으로서 3대 1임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잡종 2대에서 순종인 노란색 완두를 물었으므로 순종의 노란색 완두는 large Y large Y의 유전자형을 가지는 완두로서 전체의 4분의 1이므로 800개 중 200개가 순종의 노란색 완두임을 알 수 있다. 멘델은 완두를 이용해 유전 실험을 하게 되고 그 실험 결과를 설명하기 위해 가설을 세우게 된다. 그래서 멘델이 세운 가설에 대해 알아본다면 멘델은 형질을 결정하는 한 쌍의 유전인자가 있으며 유전인자는 부모에서 자손으로 전달된다고 얘기를 했다. 이때 멘델이 얘기한 유전인자가 바로 오늘날의 유전자이다. 그리고 멘델은 한 쌍을 이루는 유전인자가 서로 다를 경우 하나의 유전인자만 형질로 표현되며 다른 인자는 표현되지 않는다는 우열의 원리와 한 쌍의 유전인자는 생식세포가 만들어질 때 분리되어 각각 다른 생식세포로 들어가서 자손에게 전달되어 다시 상을 이룬다는 분리의 법칙을 발표하셨다. 멘델께서 말씀하신 유전인자가 오늘날의 유전자에 해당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여기까지 해서 멘델의 유전 원리 중 우열의 원리와 분리의 법칙에 대한 강의를 마무리하기로 하자.